칠 년의 지옥, 친구의 배신, 계약 파기, 무대 붕괴. 김용빈이 자신의 암흑기 칠 년 동안의 모든 비극을 최초로 밝히다. 아무도 몰랐던 가슴 아픈 이야기. 아이 칠 년 만에 귀환, 어둠 속에서 드러난 유리 조각의 복귀. 가을밤 대형 공연장의 조명이 다시 켜졌을 때 수백만 시청자와 관객은 숨을 죽였습니다. 칠 년 전 마치 홀연히 사라진 듯 모든 방송과 무대에서 자취를 감췄던 가수 김용빈이었습니다. 그의 복귀 무대는 히트곡 퍼레이드가 아닌 충격적인 제목의 특집 프로그램 별표 별표 진, 진의 실종에 얽힌 진실, 그리고 칠 년의 공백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무대 중앙, 어둠과 빛이 교차하는 경계 위에 선 그의 실루엣과 세월의 흔적이 묻어나는 눈빛에는 예전의 반짝임 대신 수없이 부서졌다 다시 붙여진 유리 조각처럼 복잡한 그림자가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이는 단순한 휴식기가 아닌 지독한 암흑기를 겪었음을 짐작하게 했습니다. 투 고백의 충격, 아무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엠씨가 준비된 질문을 꺼내기도 전 김용빈님은 먼저 입을 열어 스튜디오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제가 혼자 사는 이유는 주변에 사람이 없는 게 싫어서가 아닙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대본에 없던 이 짧고 충격적인 한 문장은 그가 칠 년의 침묵을 깨고 꺼내려는 이야기가 별표 별표 신뢰의 붕괴 별표 별표에서 시작되었음을 암시했습니다. 칠 년 전 트로트계를 넘어 전 세대를 아우르던 올라운더 가수 김용빈이 갑자기 사라진 이유를 둘러싼 무성한 루머들은 이 한 문장으로 인해 비극적인 진실로 수렴하기 시작했습니다. 삼. 가장 아픈 상처, 친구의 배신과 계약의 족쇄. 김용빈님은 자신의 암흑기가 가장 믿었던 사람에게서 비롯되었다고 고백했습니다. 신인 시절부터 함께했던 친구이자 매니저이자 실질적인 오른팔이었던 그 한 사람이 그의 모든 것을 쥐고 있었다는 것입니다. 가장 믿었던 사람을 잃었어요. 그 순간 제가 믿어왔던 모든 게 동시에 무너졌습니다. 그가 무대 위에서 땀 흘리며 노래할 때 뒤에서는 그의 친구가 그의 이름을 단 계약서에 별표 별표 신뢰의 독소 조항 별표 별표를 몰래 끼워 넣고 있었습니다. 음악 저작권 일부 양도, 방송 출연료 분배 비율 조정, 그리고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조용히 분산된 음악의 권리까지. 그가 늦게 확인한 계약서의 내용은 충격 그 자체였습니다. 그의 친구는 형, 이건 다 형을 위해 하는 거예요. 그냥 믿어요. 형은 노래만 잘하면 돼요 라고 말했지만 그 말들은 별표 별표 계약을 족쇄로, 무대를 감옥 별표 별표로 만들고 있었습니다. 가장 믿었던 이의 손에 자신의 인생의 줄이 모두 연결되어 있음을 깨달았을 때 그는 모든 것을 놓아버릴 수밖에 없었습니다. 사. 침묵의 대가, 칠 년간의 고립과 복귀의 의미. 화려한 전성기 속에서 대형 기획사와의 협업까지 성사되었을 때도 그는 포장지 안에서 썩어가는 현실을 너무 늦게 보게 되었습니다. 수입의 불투명성과 끊임없는 압박 속에서 그는 결국 모든 무대에서 사라지는 별표 별표 침묵의 대가 별표 별표를 치러야 했습니다. 칠 년 만에 돌아온 김용빈님의 이번 고백은 단순한 과거 폭로를 넘어 무대 뒤 권력 싸움과 외로움에 지친 모든 아티스트에게 보내는 연대와 치유의 메시지입니다. 그의 복권은 완벽한 스타의 귀환이 아니라 상처를 딛고 다시 노래를 부르려는 한 인간의 투쟁이며 그가 앞으로 들려줄 노래는 배신을 넘어선 희망의 선율이 될 것입니다. 배신과의 정면 대결, 우정이 무너지는 순간. 압박 속에서 그는 결국 가장 믿었던 친구를 찾아갔다. 그가 꺼낸 말은 비난이 아닌 배신당한 심장에서 나온 마지막 질문이었다. 내가 나한테 이럴 수는 없잖아. 우리가 같이 시작했잖아. 돌아온 친구의 반응은 김용빈이 상상했던 참회나 후회가 아니었다. 친구는 당황 대신 차가운 얼굴로 그를 마주했다. 그 순간 김용빈은 자신이 마주한 것이 더 이상 어린 시절의 동료가 아닌 철저히 계산된 비즈니스의 결정체임을 깨달았다. 형은 나한테 고마워해야지. 형 혼자였으면 여기까지 절대 못 왔어. 난 형이 노래만 할 수 있게 길을 닦아줬을 뿐이야. 형은 나처럼 머리 쓰는 일 못하잖아. 이건 다 형의 성공을 위한 합리적인 분배였어. 이제 와서 이걸 깨면 형이 가진 전부가 무너진다는 것도 알잖아? 이 말은 단순한 협박이 아니었다. 그것은 오랜 시간 동안 김용빈의 무대와 계약, 심지어 그의 감정까지도 통제해온 시스템의 선전포고였다. 우정이라는 포장지 안에서 김용빈은 이미 오래전에 권리 없는 상품이 되어 있었던 것이다. 칠십이. 강제된 실종, 마이크가 아닌 족쇄를 차다. 그의 정면 대결은 즉각적인 결과를 낳았다. 친구와 기획사는 그를 별표 별표 분란을 일으키는 문제적 아티스트 별표 별표로 규정했다. 그가 맺었던 복잡하고 불리한 계약 조항들은 이제 별표 별표 족쇄 별표 별표로 변하여 그의 모든 행동을 묶었다. 방송 금지, 기획사 내부에서 그는 예민하고 함께 일하기 힘든 사람으로 낙인 찍혔고 그의 이름은 주요 방송국과 제작진에게 별표 별표 비공식 블랙리스트 별표 별표처럼 흘러들어갔다. 음원 차단, 그의 동의 없이 분산되었던 저작권 및 초상권 계약은 그의 독립적인 활동을 원천적으로 봉쇄했다.
새로운 노래를 발표하려 해도 복잡하게 얽힌 권리 관계 때문에 불가능했고 기존 히트곡을 무대에서 부르는 것조차 법적 분쟁의 빌미가 될 수 있었다. 고립, 믿었던 친구의 배신과 기획사의 압력 속에서 김용빈은 주변의 모든 사람들과 연락이 끊겼다. 그가 도움을 청하려 할 때마다 친구와 기획사 측 변호사들은 별표 별표 계약 위반에 대한 거액의 위약금 별표 별표를 언급하며 그를 침묵시켰다. 그렇게 김용빈은 스스로 마이크를 내려놓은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강력한 시스템에 의해 무대에서 지워진 강제적 실종 별표 별표를 겪어야 했다. 칠십삼. 칠 년의 지옥, 거울 속 자신을 외면한 시간. 침묵의 칠 년은 그에게 휴식기가 아니었다. 그것은 별표 별표 고독과 법적 싸움, 그리고 자기혐오로 가득 찬 지옥 별표 별표이었다. 그는 서울 외곽의 좁은 방에서 칩거했다. 그의 유일한 일과는 끝이 보이지 않는 계약 해지 소송을 준비하는 것과 그를 바라보는 거울 속 자신의 모습을 외면하는 것이었다. 노래를 부르는 것 자체가 사치였어요. 내가 만든 노래가 나를 묶는 족쇄가 되어버렸는데 무슨 염치로 다시 마이크를 잡을 수 있을까 싶었죠. 사람들이 나를 잊어버린 게 아니라 내가 스스로를 잊어버리려 애썼던 시간입니다. 팬덤은 점차 와해되었고 언론의 관심은 완전히 사라졌다. 톱스타에서 한순간에 문제의 인물로 전락한 그의 곁에는 그를 돕겠다는 몇몇 변호사와 가족들만이 남아있을 뿐이었다. 칠 년 동안 그는 돈, 명예, 그리고 무엇보다 사람에 대한 신뢰를 모두 잃었다. 칠십사. 복귀의 동기, 노래가 아닌 진실을 위한 무대. 그가 칠 년 만에 그것도 자신의 모든 치부를 드러내야 하는 특집 프로그램에 선 이유는 명확했습니다. 더 이상 명성이나 돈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그를 다시 무대로 이끈 것은 별표 별표 진실을 이야기할 권리 별표 별표였습니다. 오랜 법적 싸움 끝에 불리한 계약들을 일부 해지하고 자신의 음악적 권리를 되찾는 과정에서 그는 깨달았습니다. 자신처럼 별표 별표 시스템과 권력에 의해 침묵을 강요당하는 무수한 김용빈 별표 별표들이 있을 것이라고. 저는 다시 스타가 되고 싶어서 나온 게 아닙니다. 저는 그저 제가 왜 칠 년 동안 사라질 수밖에 없었는지 그 이유를 노래가 아닌 말로써 대중에게 설명할 의무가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저의 이 이야기가 무대 뒤에서 외롭게 싸우고 있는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가 되기를 바랄 뿐입니다. 칠십오. 눈물 속의 침묵, 진실의 무게. 다시 현재의 무대, 진실의 실종 녹화장. 김용빈의 고백은 스튜디오를 얼어붙게 만들었습니다.
그의 목소리가 잦아들자 엠씨 유재석은 애써 침묵을 깨지 않고 그에게 마이크를 넘겼습니다. 김용빈 씨, 마지막으로 카메라를 보고 칠 년 동안 기다려준 팬들에게 한마디만 부탁드립니다. 김용빈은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 눈동자는 여전히 젖어 있었지만 칠 년 만에 처음으로 두려움 대신 평화로움이 감돌았습니다. 칠 년 동안 노래할 수 없다는 사실이 저를 가장 힘들게 했습니다. 하지만 제가 돌아온 이유는 다시 믿고 싶기 때문입니다. 사람이 아닌 음악은 배신하지 않을 거라는 믿음, 그리고 제 노래를 들어주는 팬들은 저의 진심을 알아줄 거라는 믿음 때문에 여기에 섰습니다. 그는 더 이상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고개를 숙이고 칠 년 동안 응어리졌던 눈물을 조용히 쏟아냈습니다. 관객들은 더 이상 환호하지 않았습니다. 그저 모두가 가슴에 손을 얹고 그가 겪었던 고통의 무게를 함께 나누며 눈물 속에 침묵을 지켰습니다. 무대 위에 남겨진 것은 칠 년의 고통과 용기로 채워진 진실한 한 아티스트의 실루엣뿐이었습니다. 김용빈 칠 년의 지옥 그리고 복수의 멜로디, 깨진 신뢰와 대중의 심판. 네, 시청자 여러분, 진실의 목소리입니다. 칠 년의 공백을 깨고 특집 프로그램 진의 실종에 얽힌 진실의 모습을 드러낸 가수 김용빈님의 고백은 단순한 연예계 비화를 넘어 인간의 가장 깊은 신뢰가 무너졌을 때의 고통을 적나라하게 보여주었습니다. 형이자 친구라 믿었던 사람에게 당한 계약상의 배신, 저작권 탈취, 그리고 그를 가두었던 무대라는 감옥의 서사는 시청자들을 충격에 빠뜨렸습니다. 이제부터 그가 겪었던 지옥의 구체적인 상황과 그의 복귀가 음악 시장과 팬덤에 미치는 영향을 심층 분석하겠습니다. 일. 부서진 아트 계약서 속의 배신, 신뢰가 앗아간 것들. 김용빈님의 경우 가장 고통스러웠던 것은 별표 별표 물질적 손해가 아닌 정서적 살해 별표 별표였습니다. 족쇄가 된 저작권 탈취. 가장 큰 충격은 신곡 저작권이 이미 다른 이름으로 분산되어 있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음악가에게 별표 별표 저작권은 단순한 돈벌이가 아니라 예술적 영혼의 증명 별표 별표입니다. 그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곡의 권리가 친한 친구의 손에 넘어갔다는 것은 그의 예술가로서의 존재 자체를 부정당한 것과 같았습니다. 시스템에 침묵하는 압력, 대형 기획사와의 협업 단계에서 그가 느꼈던 별표 별표 지금 이 시점에 그런 거 따지는 거 아니에요.
별표 별표라는 압박은 권력 구조가 약자의 의문을 어떻게 침묵시키는지 보여줍니다. 화려한 성공의 포장지 속에서 비정상적인 계약 구조를 문제 삼는 것은 프로답지 못한 행동으로 치부되며 결국 아티스트를 고립시키는 결과를 낳았습니다. 이 그믐달 칠 년의 공백, 고립과 외로움의 지옥. 그가 칠 년이라는 긴 시간을 침묵 속에 보낼 수밖에 없었던 배경에는 별표 별표 시스템적 고립 별표 별표이 자리하고 있었습니다. 블랙리스트와 묵언의 압력. 계약 파기와 법적 분쟁은 아티스트에게 엄청난 시간과 비용을 소모하게 만들 뿐 아니라 업계 내에서 별표 별표 같이 일하기 어려운 아티스트 별표 별표라는 묵언의 블랙리스트에 오르게 합니다. 대형 기획사와의 갈등은 곧 방송국과 광고주에게 별표 별표 위험 신호 별표 별표로 읽혔고 이는 그의 방송 출연 기회를 모두 막아버렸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아무도 믿을 수 없다는 선언, 별표 별표 아무도 믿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별표 별표라는 그의 첫 마디는 그가 칠 년 동안 겪었던 대인 관계에서의 깊은 불신과 외로움을 함축합니다. 성공의 순간에 모두가 그를 원했지만 고통의 순간에는 아무도 그의 편에 서지 않았다는 냉혹한 현실을 보여줍니다. 삼. 불복귀의 멜로디, 진실이 만든 새로운 음악적 서사. 김용빈님의 복권은 단순한 컴백이 아닌 별표 별표 진실을 향한 투쟁 별표 별표의 시작입니다. 진실의 기록이라는 무대. 그가 화려한 컴백쇼 대신 진실의 실종에 얽힌 진실이라는 특집 프로그램을 복귀 무대로 선택한 것은 별표 별표 노래보다 이야기가 먼저 별표 별표임을 선언한 것입니다. 이 프로그램은 그에게 별표 별표 대중의 심판대 별표 별표이자 별표 별표 진심을 털어놓을 수 있는 피난처 별표 별표의 역할을 했습니다. 복수의 동력, 그의 다음 음악은 더 이상 단순한 히트곡이 아닐 것입니다. 별표 별표 배신에 대한 울분, 외로움에 대한 고백, 다시 일어서려는 의지 별표 별표가 담긴 별표 별표 고통을 선율로 만든 복수의 멜로디 별표 별표가 될 것입니다. 이러한 진솔한 서사는 대중에게 폭발적인 공감과 지지를 얻을 것이며 이는 별표 별표 신뢰를 배신한 이들에게 가하는 가장 강력한 복수 별표 별표가 될 것입니다. 팬덤의 결집, 칠 년간 침묵했던 팬덤은 그의 진실을 듣고 더욱 강력하게 결집할 것입니다. 팬들은 그를 별표 별표 고통을 겪은 영웅 별표 별표로 인식하며 그의 음악 활동을 별표 별표 상처 입은 영혼의 치유 과정 별표 별표로 여기고 헌신적으로 지지할 것입니다.
김용빈님의 이야기는 연예계의 어두운 이면을 보여줌과 동시에 별표 별표 결국 진실은 침묵을 뚫고 나올 힘을 가진다. 별표 별표는 희망의 메시지를 던집니다. 그의 앞으로의 행보는 단순한 트로트 가수의 복귀를 넘어 별표 별표 배신당한 모든 이들을 위로하는 상징적인 여정 별표 별표이 될 것입니다. 칠 년의 그림자, 김용빈의 배신과 침묵, 그리고 복귀 무대의 무게. 김용빈이 칠 년 만에 대중 앞에 서서 털어놓은 배신과 계약의 족쇄 이야기는 단순한 한 개인의 불운을 넘어 빛나는 무대 뒤에 가려진 연예 산업의 어두운 면을 적나라하게 비춥니다. 가장 믿었던 별표 별표 친구이자 동료 별표 별표에게 당한 배신은 그의 커리어를 멈추게 했을 뿐만 아니라 그의 별표 별표 인간적인 신뢰 별표 별표마저 산산조각 냈습니다. 이제 그의 복귀 무대 이후의 상황, 그가 겪어야 했던 별표 별표 법적 투쟁과 고립의 칠 년 별표 별표의 세부 내용, 그리고 그의 별표 별표 고백이 던지는 사회적 메시지 별표 별표를 분석하며 이 드라마틱한 서사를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저울 침묵 뒤의 전쟁, 칠 년의 법적 투쟁과 고독. 김용빈이 방송에서 별표 별표 계약은 족쇄가 되어 있었고 무대는 감옥이 되어 있었다 별표 별표고 고백했을 때 대중은 그가 칠 년간 단순히 쉬고 있었던 것이 아니라 별표 별표 보이지 않는 전쟁 별표 별표를 치르고 있었음을 짐작할 수 있었습니다. 일. 신뢰관계의 붕괴와 법적 절차. 친한 동료이자 친구에게 당한 배신은 일반적인 계약 분쟁보다 더 파괴적이었습니다. 그는 법적 대응에 앞서 별표 별표 인간적인 배신감 별표 별표이라는 심리적 고통부터 극복해야 했습니다. 복잡한 계약 구조, 친구가 교묘하게 그의 이름으로 맺어놓은 수많은 계약, 특히 저작권 및 초상권 분산 조항은 법적 해결을 더욱 복잡하게 만들었습니다. 거대 기획사와의 협업 과정에서 별표 별표 묵인된 불공정 조항 별표 별표까지 얽혀 있어 그는 자신의 권리를 되찾기 위해 수많은 소송을 제기해야 했습니다. 고립과 경제적 압박, 활동이 중단되면서 수입은 끊겼지만 변호사 비용과 생활고는 그를 짓눌렀습니다. 별표 별표 주변에 사람이 없는 게 싫어서가 아니라 아무도 믿을 수 없기 때문 별표 별표이라는 그의 고백처럼 그는 이 기간 동안 극심한 사회적 고립을 겪어야 했습니다. 이전 동료들은 이해관계 때문에 그를 피했고 대중의 시선은 루머와 추측으로 가득 차 있었습니다. 이 침묵의 이유, 방송 불가와 루머의 덫. 그가 칠 년간 침묵할 수밖에 없었던 배경에는 별표 별표 방송사의 외면, 별표 별표과 별표 별표 업계의 압력 별표 별표이 있었습니다.
업계 관행의 벽, 연예계는 불화나 소송 이슈를 가진 아티스트를 기피하는 경향이 강합니다. 그의 전 소속사나 계약 관련자들이 업계에 남아 영향력을 행사하는 동안 김용빈은 사실상 방송 금지 상태나 다름없었습니다. 진실의 왜곡, 그는 진실을 말하고 싶었지만 법적 분쟁 중인 내용이 언론에 잘못 보도될 경우 오히려 별표 별표 루머를 확산시키는 사람 별표 별표로 비칠 수 있었습니다. 결국 별표 별표 침묵 별표 별표만이 그가 스스로를 보호할 수 있는 유일한 방어 수단이었던 것입니다.
Two.
마이크 복귀 무대의 의미, 단순한 컴백을 넘어선 치유. 그가 선택한 복귀 무대가 화려한 쇼가 아닌 별표 별표 진실을 다루는 기록 프로그램 별표 별표이었다는 점은 매우 상징적입니다. 이는 그가 별표 별표 다시 인기 스타가 되는 것 별표 별표보다 별표 별표 자신의 서사를 스스로 완성하는 것 별표 별표에 더 중점을 두었음을 보여줍니다. 일. 고백을 통한 트라우마 해소. 김용빈은 무대 위에서 자신의 상처를 숨기지 않고 드러냄으로써 칠 년간 짓눌러왔던 별표 별표 트라우마를 해소하는 카타르시스 별표 별표를 경험했습니다. 관객의 공감, 관객들은 그의 노래 실력뿐 아니라 별표 별표 고통을 겪고도 포기하지 않은 한 인간의 용기 별표 별표에 감동했습니다. 별표 별표 제가 가진 모든 것에 달려있던 줄이 그 사람의 손에 다 연결돼 있더라고요. 별표 별표라는 고백은 무대 뒤에서 겪는 아티스트의 고충을 대중에게 전달하는 중요한 계기가 되었습니다. 그의 눈물은 개인의 슬픔이 아닌 별표 별표 부조리한 현실과 싸워 이기려는 의지 별표 별표의 상징이었습니다.
Two.
복귀 이후의 새로운 계약 모델. 이 방송을 기점으로 김용빈은 과거의 굴레에서 벗어나 투명한 계약 관계 위에서 활동을 재개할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습니다. 주도권 회복. 그는 이제 누구에게도 의존하지 않고 자신이 가진 저작권과 초상권을 스스로 관리하는 일 인 기획사 혹은 투명한 파트너십 형태의 활동을 선호할 것입니다. 그의 복권은 별표 별표 아티스트가 계약에 대해 철저히 알고 스스로를 보호해야 한다. 별표 별표는 교훈을 업계에 던집니다.